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2집 차꽃 바람에 머물다 중 한 편입니다. 은행나무 사랑. 정윤천. 누군가 여기 와서 거닐다 갔다. 초록 위에 스쳐가는 바람결같이. 누군가 여기 와서 고백하고 갔다. 빗금으로 반짝이던 빗방울같이. 누군가 여기 와서 기다리다 갔다. 언제나 제자리에 쓰러지는 노을빛같이. 그 일들 다 겪어주느라 천태산 은행나무 여기 서 있다. 천태산 은행나무를 사랑하는 사람들 주최 은행나무 시 공모에서 최우수 작품상으로 정윤천 시인의 은행나무 사랑이 수상을 했었지요. 천태산 은행나무 아래에서 천태산 은행나무 시제가 열리고 전국에서 모인 시인과 문학 애호가들, 등산객 등이 동참하는 이 행사는 영국사 은행나무를 문화 재창조 공간으로 살려내고 나무가 설파하는 고귀한 자연과 생명, 평화의 정신을 보존하고 이어가고자 시작되었다 합니다. 유장한 세월 동안 만추가 되면 노랑말로 가을을 털어내곤 한다는 영국사 은행나무의 노랑말. 독일의 시인 괴테가 유난히 사랑했던 은행나무. 지구상에 살고 있는 식물 중 가장 오래 살아온 나무, 은행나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 살 수 있다는 은행나무. 1억 년이 넘게 이 지구상에서 살아온 살아있는 화석 은행나무는 식물학적으로 본다면 침엽수라고 한다네요. 나무를 심어 열매를 맺기까지는 보통 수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천태산의 이 은행나무는 전쟁이나 환란 등 나라에 큰일이 터질 것을 미리 알리는 울음소리를 내는 영험한 기운이 있다고 전합니다.
차꽃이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유명한 은행나무로는 동양 최대의 우람한 체구를 자랑한다는 용문사 은행나무, 그리고 강원도 원주시 반계리에 900살 정도의 천연기념물 은행나무, 그리고 위영동의 천태산 영국사 은행나무, 또 담양의 후산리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개인적으로 차꽃이 잘 놀러가고 좋아하는 곳은 담양의 후산리 은행나무와 남면초등학교 운동장을 빙 둘러치고 서 있는 은행나무가 최고입니다.